근데 내가 이런 말하기 되게 부끄러운데, 내가 운동을 하다가 내 발을 본 적이 있단 말이야. 근데 난 내 발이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. 난 과연 무슨 말을 하는 것인가? 어? 아이고, 이기 어서와. 뭐야, 딱 방종 타이밍이 오네? 그런 거는 뭘까? 약간 공포심에서 우러나오는 사랑? 그런 게 있잖아? 아니, 아니, 아니. 어쩌다 오늘, 아니, 스푼하다가 어쩌다가 그 얀데레 더빙이 나왔는데, 아, 잠깐만, 어쩌다가 내가 더빙을 했더라? 펭귄이 찌부러졌대. 지금 세포 단위로 쪼개졌지, 펭귄이. 부딪혔다고. 그래. 막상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. 부딪혔다고 세포 단위로 쪼그라지는 건 좀 아니잖아. 으아. <laughs> 삐이래. <laughs> 삐이래. <laughs> 아, 와, 의성어 봐라. 엄청나네. 와, 의성어 단어 선택 짱 좋다. 삐이래, 삐. 산타 모자도 귀엽지 않아? 아, 싫어. 진짜. 아니, 아, 진짜. 아니, 내가 진짜, 진짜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양차이를 보여줄게, 진짜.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. 내가 와사비 한 이 정도 되는 크기를 구워서 먹었거든? 구워서 먹였어, 친구가 나한테. 근데 안 굽고 이만큼 똑같이 크게 먹은 것보다 한 10배는 매운 것 같았어. 내가 이렇게 진짜 먹자마자 양손 얼굴 딱 가리고 아! 아! 사장님 물! 사장님 물! 이러면서 진짜 매워했거든. 막 눈물 뚝뚝 흘리면서. 그리고 이걸 먹고 나서 친구가 한 이 정도, 아, 이 정도는 좀 과장이다. 한 이 정도 되는 와사비를 나한테 양파 위에 올려서 줬는데 이게 덜 매웠어. 이게 덜 매웠어. 진짜. 나중에 절대로 와사비 먹을 일 있으면 절대로 구워 먹지 말고 최대한 차가운 상태로 먹으세요. 와사비, 아, 진짜 안 돼. 나 진짜 울어, 진짜. 한번 그 아픔을 맛보면은 그거에 대해 그 거부감이 들잖아. 공포심, 트라우마. 지금 그게 생겼어. 지금 와사비 굽는 거에 대한 행위를 지금 위장에 빵꾸 날 뻔했어. 아, 으아, 죽어라니. 으아, 펭귄이 죽었잖아. 아, 이제 키 안 커. 어차피. 아, 아니, 나 키 얘기 안 했어. 왜 그래. <laughs> 진짜 괜히 미안해지잖아.
<laughs> 아, 어째서. 아, 놀리지 마. 진짜 슬프다고. <laughs> 한 번은 물어본 적 있어. 내가, 아니 내가 도대체 어떻게 화를 내야지 나를 안 놀릴 거야 라고 하니까, 실은 상대를 하지 않으면 돼. 그런데 너가 그걸 5년째 못하고 있다면서. 죽었대요. <laughs> 놀리는 거야 이걸로도. 아, 무슨 얘기야 방금 그거는. 아, 진짜 놀리지 말라고. 들어온 사람도 진짜 맨날 약점 잡으면 놀리는 맛이 나네요 이러면서 자꾸 놀린다고. 나는 그저 괴로움에 몸부림칠 뿐인데. 아, 딱 40분까지만 해야겠다. 재미없지는 조용하진 않으니까 계속 끊임없이 떠들거든. 아, 솔직히 2시간 방송하고 한 30분 더빙하고 계속 통화하다가 계속 이렇게 방송까지 하니까 이제 좀 무리가 좀 되긴 되거든. 로그인하고. 아, 그래도 내일 학원 가야 되니까 딱 40분까지만 할 거야. 으아, 분? 아니 무슨 7시 40분이야. 4시 40분! 나를 진짜, 아우 진짜 너무해. 내가 진짜 그렇게 혹하게 당해야 되네 진짜. 아, 진짜 나한테 왜 그래. 그때는 이미 학원이라고. <laughs> 나의 뼈가 으스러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. 아, 너무해. 날 왜 그렇게 착취하는 거야. 아, 키, 아, 자꾸 왜 자꾸 키 얘기를 하는 거야 진짜. 아니 내가 키 얘기 언제 했다고. 게다가 난 이제 안 커도 돼. 이미 충분히 크다고. 아, 진짜 왜 약오르냐고 자꾸. 아, 약올라. 아, 그 내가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가 있거든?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아무튼 뭐 그렇다고. 아니, 아, 뭐 진짜 자꾸 와사비 그러지 마. 나 아니 와사비란 단어만 봐도 배가 아파 지금. 구워서 <laughs> 진짜. 하하하, 한 번도 몰라서 먹어가지고 진짜. 그거 친구가 구워줬는데 와사비 구우면 당연히 양파처럼 달달해질 줄 알았거든? 양파 구우면 달달해지잖아 매운 거에서. 그래서 나는 당연히 친구가 와사비 구워줄 때 아, 이것도 나 맛있게 해주려고 하면서 앙 하면서 먹었거든? 근데 막 진짜 매운 게 한 방에 쫙 올라가지고 자아사랑이랑이 나 이제 그 가게 단골인데 그 가게 못 가게 생겼어. 부끄러워가지고. <laughs> 좀 많이 주겠지. 그 상태로 병원에 갔단 말이야. 병원에 가서 인형 뽑기에서 친구 거 하나 뽑아주고 내 거 하나 뽑고 이렇게 딱 둘이 같이 가서 인형 들고, 남자 둘이서 인형 들고, 저 선생님 저 와사비를 구워 먹고 지금 배가 무지 아파서 그런데 거기 먹을 약이 없나요? 라니까 사장님이래. 그 약사 선생님께서 되게 웃더라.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약을 사 먹고 이제 쓰레기를 버리려는데 이제 쓰레기통이 두 가지가 있었단 말이야. 한쪽에는 캔이라 적혀있었고 한쪽엔 종이라 적혀있어, 휴지라 적혀있었어. 내가 들고 있는 건 플라스틱 껍질인데, 저 사장님 여기 휴지랑 쓰레기, 휴지랑 캔 버리는 거밖에 없는데요. 그래 <laughs> 또 죽였어. 아, 나 지금 정신이 해몽, 아, 비몽사몽하다. 아, 진짜 10분만 하고 끌라 했는데 벌써 1시간 10분째다. <laughs> 많이 하다가 해몽사몽이 아니라 비몽사몽 못 들은 척 해줘 제발. 아, 진짜. 아, 두 번 그럴래? 인기까지. 태몽사몽. 아, 태몽사몽 또 뭐야? 비몽사몽이라고. 힘들다고. 나 자야 돼. 내일 학원 가야 되는데. 게다가 숙제 10문제 밀어놨단 말이야. 빨리 풀어야 돼. 오, 왠지 오늘 신기록, 이번 판에 신기록 각인데? 으, 안 돼! 이거 터버퍼그라고, 나는 애칭으로 러더퍼그라고 불러주지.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펭귄도 있는데 별게 다 있다고? <laughs> 아이고, 친구한테 싸패 갔다니. 어, 뭐야 이거 무슨 버그야 이거. 뭐야 이거. 으아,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버그야 이거. 어? 맵을 이렇게 탈출해버리네? 어? 아니 방금 뭔 버그야 <laughs> 진짜. 어이가 없네. <laughs> 진짜. 와, 진짜 사이퍼즈 같은 게임 진짜. 별게 다 걸려. 핵이다. 지금 핵 아니야 이거. 핵 썼으면 오히려 핵이 편했겠지. 더 불편하게 되냐 어떻게 저렇게. 물어뜯어야지. 이렇게 치킨을 한번 물어뜯고.
아, 나 살려줘 제발. 나 진짜 힘들다고. 내가 좀 원래 말이랑 행동이 따로 놀아요. 내가 그런 습관이 있단 말이야. 친구가 커피 태워달라면은 내가 안 태워줘 네가 태워와 하고 있는데 벌써 몸은 태우고 있단 말이야. 애들도 거기에 맞들려가지고. 츤데레도 섞였냐니. 아니, 츤데레가 섞인 게 아니라 그 몸이 막 저절로 움직여. 나 부탁하는 것도 아니야. 야, 커피 태워와 하면 아 싫어 안 할 거야 하면서 손은 이미 커피 타고 있고. 다들 잘 자세요. 방송 종료 뿅.